괜찮으세요? 계략의 반신인 사이퍼님은 변화의 동전을 높이 던져 놀라운 속도로 순식간에 장소를 오갈 수 있답니다. 바로 지금처럼 말이에요. 아무래도 일 초도 더 있기 싫으셨던 모양이에요. 이제 믿을 건 저희 자신뿐이네요.
잇몸을 믿어도 돼. 잇몸이 귀염상이긴 해도 나름 실력파라고.
이곳이 바로 거대 용과 파도의 도시 스틱시아예요. 선생님의 가설대로라면 행방이 묘연한 타나토스는 이 폐허 속에 숨어 있겠죠. 여긴 그가 탄생한 곳이자 영면에 빠진 곳이랍니다. 선생님은 연금 비법으로 본인의 영혼을 세르세스, 케팔과 잠시나마 융합하는 데 성공했고 마지막 순간 타나토스의 부름을 받아 흐르는 저승의 강도 보셨죠. 이는 신성모독의 행위로 불리며 인간의 영혼과 티탄이 서로 끌어당기게 하는 것 같아요. 타나토스는 지난 천년간 행방이 묘연했고 신도들도 그를 찾아내지 못했죠. 하지만 그 인력이라면 그를 소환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어, 그러니까 우린 그 현자의 돌로 여기에 티탄을 끌어내야 하는 거지?
아마도. 그런데 단서가 부족해. 우리가 아는 거라곤 도시의 이름과 거대용 동화뿐이잖아.
하여간 타나토스는 잇몸보다 더 신비롭다니까.
그러게. 선생님의 지혜도 우리의 발밑 정도만 비춰줄 수 있을 뿐이지. 한 걸음만 더 내디디면 미지의 안개가 펼쳐지겠지만 내 기나긴 여정에서 처음 있는 일은 아니야. 난 믿어. 망설이기보단 여정을 시작하는 게 더 낫지. 어쩌면 오늘 운명이 측은지심의 자비를 내려줄지도 모르잖아. 돌아가, 돌아가. 이 앞은 망자의 영역이야.
정말 예쁜 나비네. 우리한테 얘기하는 건가?
이건 사오나비야. 사망자가 많은 곳에는 항상 날아다니지. 아이도니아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게 타나토스의 자비라고 생각해. 망자의 마지막 집념이 이 생명이 된다는 거지. 생명을 표본으로 만드는 것처럼 말이야. 또 어떤 사람들은 저들이 망령을 저승으로 인도하는 타나토스의 사절이라고 여기기도 해.
두 번째 의견이 더 설득력 있는 것 같은데? 쟤들 아무래도 말하는 게 좀, 어, 직설적이잖아?
그럴지도 모르지. 하지만 저 속삭임이 들린다는 건 확실히 우리가 망자의 세계로 다가가고 있다는 뜻이야. 이 그림자들은 저승의 강에 비친 환상인 걸까?
엄마가 먼저 가랬는데 왜 아직도 안 오지?
하나, 둘, 셋. 아, 벌써 며칠이 지난 건지 모르겠어.
열 손가락을 다 접으면 엄마가 돌아올지도 몰라.
하나, 둘, 셋. 열 손가락은 진작에 다 접었다고.
이상해. 저승의 강에 비친 그림자라기엔 너무 활기찬 것 같아.
그런데 사부님, 그 누님이 저희를 속인 걸까요? 백부장께서 그 각인을 방패에 새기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그 누님이 가져갔으니.
얘야, 방패는 영원히 주조될 수 없단다. 그럴 필요도 없지. 아... 자, 백부장의 이름이 뭐라고? 아니, 조금 전 내 말은 잊어버리렴. 그 여자가 올 때까지 함께 기다려주마. 그때가 되면 계속 방패를 만들 수 있을 거야.
고모, 먹지 마! 내가 있으니 두 눈을 크게 떠!
물고기 좀 사려고.
어? 우리가 보이나?
또 살아있는 자라니. 산자에겐 안 팔아. 뻔뻔한 것들. 물고기를 사고도 계산을 안 하다니. 그 여자를 다시 만나면 반드시, 반드시.
설마 당신들은 안식을 얻지 못한 영혼인가요?
저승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 티탄은 너와 날 거부했지. 그러니 물고기 좀 사려고?
근데 주변에는 물고기도 없는걸.
물고기가 사라졌네. 인간도 사라졌어. 물고기를 팔 수밖에 없겠군. 물고기 좀 사려고?
어, 죄송해요. 저도 저축한 돈이 얼마 안 남아서요. 하지만 고통에서 해방시켜드릴 다른 방법이 있어요. 긴장 푸세요. 부디 포근한 꽃밭에서 편히 잠드시기를.
이, 이건...
역시 이들은 환영이 아니라 희생자의 영혼이었네요. 원래라면 저승의 강을 따라 서풍의 끝자락에 다다랐어야 하지만 여울에 갇혀 오고 가도 못하게 된 거죠. 타나토스가 이들을 거부한 걸까요? 아니면 저들은 애초에 진정한 죽음을 맞이한 게 아닌 걸까요? 정말 모르겠네요. 이건 생소한 광경이에요. 잠깐, 아까 저분이 살아있는 자냐고 물었죠? 저희 말고 다른 살아있는 사람을 만났던 걸까요?
설마 망령들은 누군가에게 속아서 이곳에 남게 된 거 아닐까요?
그게 호의에서 비롯됐다면 속았다고 할 수 있을까?
호의라고요? 아무리 봐도 이건... 잠깐, 사이퍼님?
맞아, 바로 나야.
망령들이 만났다던 살아있는 자가 설마...
하, 도저히 못 봐주겠어서 물건을 훔치고 사람들을 속였어. 저들의 삶에 조금이라도 희망을 주고 싶었거든.
너처럼 못된 산자가 있어서 괜히 우리가 오해를 샀잖아.
그럼 어떡하라고? 여기가 어떤 모습인지 너희도 봤잖아. 이 불쌍한 사람들은 저승에 거부당해 생전에 어떤 순간에 갇힌 채 꼼짝도 못하고 있어. 오는 길에 두 대장장이 봤지? 거기 얼마나 있었는지 몰라도 계속 방패를 만들고 싶어 하더라니까. 으, 스틱시아는 정말 끔찍해.
그나저나 사이퍼님은 왜 다시 돌아오신 거죠?
너희의 탐험을 도와주러 온 건 아니니 오해 마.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물인데 이 퀴퀴한 저승의 강이라면 말 다 했지. 다만 떠나기 전에 뭔가 발견한 게 있는데 너희한테 알려줘야 할 것 같아서. 여기에 죽음을 거부한 그애의 흔적이 있더라?
마이데이님?
맞아! 그 이름이었어. 어쨌든 난 얘기했다. 참고할지 안 할지는 알아서들 해. 그럼 또 보자, 방구석 공주, 회색 친구.
왜? 이렇게 가버린다고?
어, 사이퍼님은 늘 제멋대로거든. 그래도 덕분에 유용한 정보를 얻었네. 지금 마이데이님이 여울에 있다면 저희의 이정표가 되어주실 거예요. 길 잃은 망령과 달리 그분은 망자의 세계에서도 방향을 찾을 수 있거든요.
걱정 마. 이제 이 몸이 나설 때라고. 근처에 오로닉스의 추억의 룬이 있으니 기도를 통해 강을 범람하기 전으로 되돌려보자.